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밤을 지켜주시고 이 아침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신다 하셨사오니 오늘도 주만 앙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주님, 어제의 염려와 무거움, 조급한 마음을 주 앞에 내려놓습니다. 우리 마음을 빈 잔처럼 드리오니 성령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오늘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안에 거하시고 다스려 주소서. 말씀으로 길을 비추소서. 작은 말 한마디의 온유를, 선택의 순간에 지혜를, 유혹 앞에서는 절제를 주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뜻이 주의 뜻 아래 고요히 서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를 자유케 하심을 감사합니다. 비교와 낙심 대신 복음의 빛 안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선물로 주셨사오니 작은 것에도 감사하게 하시고 작은 순종 하나로 길이 열리는 은혜를 보게 하옵소서. 우리 가정을 성령의 충만한 은혜로 덮어주소서. 우리 집에 평강을 주시고 사랑의 말이 오가게 하시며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게 하소서. 일터와 학교, 맡겨진 자리마다 정직과 성실로 섬기게 하시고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의 은혜와 진리가 전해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작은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일터가 오늘의 선교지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연약함을 숨기지 않습니다. 때로는 낙심하고 쉽게 분노하며 말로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주께 돌아옵니다. 주여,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우리 입술에 은혜의 말을, 우리 손에 섬김의 힘을 주옵소서. 닫힌 문 앞에서 낙심치 않게 하시고 주께서 여시는 문을 기다릴 믿음을 주옵소서. 달려도 피곤치 아니하며 걸어도 곤비치 아니하리라 하신 약속을 붙잡습니다. 오늘 우리의 걸음을 독수리 날개처럼 들어 올리소서. 우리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지켜주옵소서. 회의 자리의 분별을, 현장에는 성실을, 관계 속에는 화평을 더하여 주소서. 주님, 오늘 하루 우리 삶 속에서 세 가지 감사의 흔적을 보게 하소서. 작은 배려 하나, 뜻밖의 도움 하나, 조용한 위로 하나를 만나게 하시고 그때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고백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저녁이 되면 감사와 찬송으로 하루를 마무리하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우리를 세우소서. 예배자로 살게 하시고 순종으로 걸어가게 하옵소서. 감사로 문을 열고 찬송으로 길을 걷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주님의 새 힘이 함께하길 축복합니다. 댓글에 오늘의 감사 한 가지만 남겨주세요. 아멘으로 하루를 시작해요.